태양열 발전기인데 solar panel. 나 여기 지금 우주까지 뚫어놨는데 이거 연결 안 돼? 유리 한번 만들어 볼까? 574주기 만에 병원이 생깁니다. 됐어. 확실히 치료가 빠르네. 이렇게 하니까 벌써 반 넘게 찼네. 됐다 됐다. 유리 만들어졌어. 그거 안 되나? 배송. 자동 전리기. 인근 잔해를 빨아들여서 요거를 요렇게 요거를 설치를 한 다음에 유리를 빨아당겨서 밑으로 끄집어내는 그런 거 안 되나? 되게 많이 빨아당기네. 여기다가 지어도 되네. 여기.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요거면 되겠죠? 30만 칼로리. 아니 썩기 시작했어. <laughs> 아니 이 얼마나 많은 식량이란 말인가. 이제 굶어 죽을 일은 없다. 원래 연구가들 밤에 일하거든요. 이거 살짝 현실 고증이죠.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유리가 이렇게 쭉 만들어주면 한 1900도짜리가 가면서 두루룩 두루룩 두루룩. 오? 순식간에 식어버리네? 뭐 증기가 될 틈도 없이 그냥 나오자마자 그냥 바로 유리 돼버리는데? 야, 이거 좀 널널하게 만들어도 되겠다. 그러면은 그러면 요거까지 작동될 필요가 없다. 그쵸? 30개 정도 작동시켜 놓읍시다. 어허 어허. 아, 물도 온도가 오르네. 결국에는 물이 온도가 올라서 증기가 될 만큼 온도를 올리지는 못하네. 어떻게 해야 유리 이거 빨아당기는 거? 벙커문은 강철 <gasps> 강철이 500개나 들어간다고! 태양열 발전기 크기가 얼마나 되는데? 겁내 크잖아 이거! 벙커문을 하나로 못 덮네! 아니 겨우 380W 생성하면서 지금 벙커문도 전력이 120W나 드는데요? 이렇게 지어야 되나? 벙커 타일. 지금 여기에서 생산하는 전기로 한번 열핵체조하기를 한 개 더 돌려볼까? 열핵조 하나 더 써도 무난히 버틸 것 같은데? 만들고 전기가 부족하다! 끄면 됩니다. 여기다 만들어야겠다. 오케이. 증기 터빈 필요 없다? <laughs> 무슨 업적이 깨진 거? 발전기에서 100 튠업을 수행합니다. 당연히 깨질 업적이었네. 강철이 지금 몇 개죠? 1000개? 이거 일단 부술까? 이거 부수면은 100% 다 주나요? 강철 다 주나? 일단 이 기초를 부순 다음에 강철을 좀 써야 될 것 같아 일단. 아이 짜장면이 톡! 아, 오케이. 강철이 짱 많아짐. 8.5톤 됐어. 잠깐 플라스틱을 좀 만들어 볼까? 또 소금물이 안 오네요. 소금물 또 혹시 꺼졌니? 아닌데, 오고 있는데. 냉각수가 없네. 저번에 내가 이거 원유인가 석유 가지고 금속 제련소를 식히려고 했던 기억이 나는 거야. 근데 온도가 너무 올라가지고 포기를 했었지. 근데 그 온도를 낮출 필요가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오는 원유를 바로 금속 제련소에 집어넣으면 강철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석유가 기체가 되는 조건은 538도니까 538도만큼 올라가진 않을 것 같고, 온도가 오른 석유는 어떻게 처분할까? 우주로 내보내는 거야. <laughs> 오반가? <laughs> 매운 두부.
일단은 냉각수를 돌릴 생각부터 먼저 해봅시다. 이거를 한번 오른쪽으로 보내서 냉각수로 한번 쓴다면 이건 어떻게 만지지? <laughs> 역시 나야. 역시 나야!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새로 주문한 스파게티 나왔습니다. 예. 냉각수가 한 바퀴 돌면서 기지 전체를 좀 냉각시켜주고 임무를 완수한 물은 위로 올라가면서 농작물과 식수에 공급이 된다. 내가 이겼어. <laughs> 내가 이겼어. 이제부터 석회를 좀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요. 화석을 석회를 좀 많이 만들자. 화석 많지. 여기에 있는 이 화석을 캐버리고 온도 괜찮고 플라스틱 653 됐다. 됐어. 그만. 여기까지. 금속 제련소 가자. 끝났다 이거. 총산소 생성이 뭐 그래프가 왜 이러지 이거? 진짜 리얼 주식임. 코인에 가깝지 않을까 이 그래프는? <laughs> 뚝. <laughs> 좋았어. 와, 물 안 떨어지게 기가 막힌 타이밍에 부쉈네. 역시 피자야. 너 좀 이제 더 안 되나 본데? 아, 안 된다. 끝났다. 2단계 기지. <laughs> 흙이 없어서 맞다. 연구를 못하고 있지 지금. 여기 뚫어가지고 유리 꺼집어내야겠는데 결국에는. 원유로 만드는 강철 될까? 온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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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자, 오케이, 강철을 만들었는데 이제 207도짜리 원유가 가고 있거든요. 감당이 가능하냐는 거지 이제. 이게 절연 파이프로 했기 때문에 온도가 빠르게 올라가진 않을 것 같고, 당장 모든 원유 공급원을 절연 액체 파이프로 바꾸도록. 느린 가열. 200도짜리 온다. 감당 안 된다 이거. 어! 작동을 멈춰놔야 되겠는걸? 되는 중. 여기는 왜 되는 중이 떴지? 아니 53도 정도밖에 안 되는데 왜 되는 중이 나오는 거야? 이산화탄소 90도. 이산화탄소가 100도짜리가 나오네? 플랜을 좀 바꿔야겠는데 이거 안 되겠는데? 너무 뜨거운데? 진짜 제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이거. 환경 특수복을 통해서 작업을 한다면 726도까지 버틸 수 있어. 피해 과열. 아, 과열 피해도 결국엔 일어나네. 온도가 너무 뜨거우니까. 방법이 잘못됐다. 이거 터지겠다 이거 이러다가. 아, 빨개졌어. 아이고 나 죽네. 얼음 온도판. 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오, 됐어 됐어 됐어. 바로 녹아버리는 거 아니겠지? 떨어진다. 아, 올라간다 온도. 아, 녹는다. 아, 녹는다. 녹았다. 와, 근데 온도 순식간에 영하로 떨어지는데? 와, 이거 좋은 판단이었다. 진짜 리얼 진압이었는데 이거 진짜 불 껐어 진짜. 그러면은 이거 여기서 만들어낸 200도짜리 석유는 따로 시킬 방법을 찾아봐야겠는데? 이 200도짜리 파이프로 증기 터빈 못 돌리냐? 된다고? 금속 제련소 또 이사 가야겠네요. 예. <laughs> 여기 시스템이 마련이 돼 있잖아. 이런 느낌으로 있어야 되나?
좋았어. 증기 터빈도 2개! 스트레스가 오른다고요? 아, 저거 다시 아파서 그래요 저거. 외국인들이 이걸 보면은 무슨 생각을 할까? 지금 유리가 몇 개지? 1042kg. 여기에 들어가는 유리가 조금만 더 만들면 되는데? 15개 정도? 유리를 만들어 놓고 이 자리에다가 제조소를 넣어버리죠? 그리고 여기에 물을 좀 반 정도 채워. 그냥 끓여. 파이프를 디귿자로 만들어. 이렇게 디귿자로 만들어. 귀뚜라미 두 번 타는 보일러. 이 작업은 기필코 끝내겠어. 오, 증기 내려온다. 야야, 조심해라. 증기 내려온다. 뜨거운 거다 이거. 얘들아. 아니 갑자기 잠깐만, 어디서 나온 증기야 이거. 뭐야? 오, 워터로 오히려 좋아? <laughs> 어디 물을 좀 끌어올까? 여기 위에 물 좀 고여있는 거 이거 좀 끌어올까요? 유리를 일단 미리 다 만들어놔요. 기념물 꼭대기에 들어가는 유리를 미리 다 만들어 놓은 다음에 보관을 해. 그리고 다 끄집어내고 거기에 물을 채워서 강철 만들 거야. 50만 칼로리? 좀 역대 칼로리인 것 같은데. 게임은 산소 미포함이 아니다. 전력 미포함에 온도 과포함에 다 됐죠. 자, 이제 유리를 만듭니다. 유리 만들면은 엔딩과 가까워지죠. 여기 보면은 기념물 기초와 기념물 중간 부분과 기념물 꼭대기가 있죠. 요거를 만들 수 있으면 됩니다. <gasps> 피가 무지막지하게 깎이는데? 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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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괜찮냐 너? 안 뜨거워? 염수? 이 물을 좀 여기에다가 뿌릴까? 내가 뭘 했던 건지 모르겠는데 소금물이 어느 정도 여기까지 연결이 돼 있다? 뭐지 이거? 여기에 있어요. 이거 파이프가. 이게 뭐지 이게? 이전 과거에 냉각수로 사용했던 파이프다 이거. <laughs> 이게 이렇게 되네. 흙이 나왔다. 흙이 나왔네. 야, 연구해줘. 아니, 조금 남았는데 이거 흙이 없어서 연구를 못해. 빨리 썩어야 이게 다 흙이 될 텐데. 이걸 더 만들어야 되나? 퇴비 이거? 그리고 위에 있는 퇴비는 없애버리는 거야. 어때? 천연가스가 슬슬 바닥을 보이는 건가? 오, 천연가스 다 썼네. 여기 왜 진공 상태냐? 뭐냐? 돌아가네. <laughs> 오! 오! 해냈어 드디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범위 내에 있는 컨베이어 적재기의 컨베이어 용기 저장소 또는 건조물에 자동으로 배달됩니다. 그럼 투하기로 해놓으면은 자동으로 되는 거? 아니지, 적재기에 자동으로 적재된다고 했으니까 적재기 요렇게, 투하기 요렇게, 요런 느낌인가? 어, 뭐야, 움직였는데 얘? 와, 근데 이거 이 게임 진짜 증기터빈 알고 모르고랑 이거 진짜 게임이 확 나눠지네. 그냥 모든 뜨거운 거를 다 잡아낼 수 있겠는데? 증기터빈만 있으면은?